안녕하세요. 제가 영상을 안 올린 지 좀 오래됐었어가지고 이번에 어떤 콘텐츠를 얘기하고 싶냐면 제가 구매한 책들을 소개를 해드릴 건데 그냥 확실하게 얘기해드릴게요. 내가 심리학, 경제, 경영, 글쓰기, 마케팅, 자기계발서 이 분야에만 관심이 있는 분만 이 영상을 보셔야 돼요. 일단 첫 번째로 글쓰기 영상은 이제 따로 이제 제작을 할 건데, 이번에 구매한 게 이제 내 문장이 그렇게 이상한가요? 이 책이거든요. 이 책은 이제 기자의 글쓰기를 읽고 나서 의란 것을 없애라고 이렇게 말을 하거든요. 근데 이게 내가 쓴 글을 직접 다듬는 방법이라고 나와 있어요. 그래서 확실히 좋습니다. 이게 이제 실천하기 좋죠. 실천은 바로 행동으로 옮길 수 있는, 쓰고 나서 바로 고칠 수 있는 아주 좋은 책이에요. 이게 베스트셀러로 유명하고요. 그 다음에 150년 하버드 글쓰기 수업. 근데 이것도 이제 그냥 글쓰기 관련 책은 그냥 싸그리 모을라서 좀 괜찮은 거는 다 모을라 했는데, 제일 마음에 들었던 게 이제 글쓰기를 어떻게 실력을 키울까, 이 궁금한 부분을 둘, 셋 이렇게 정리해놨다는 게 좋고, 그래서 목차나 이 제목들이 끌려서 샀고요. 이제 글은 어떻게 삶이 되는가? 이거는 이제 글쓰기를 많이 한 직업으로 삼고 있는 사람이 이제 경험을 바탕으로 여러 조언을 해주는 것 같아요. 이제 글쓰기의 효과나 이런 거에 대해서 얘기를 해주는 것 같아서 나름대로 간접 경험할 수 있어서 좋은 책이라고 생각하고 구매했고, 그 다음에 대통령의 글쓰기. 리더가 되고 싶은 저의 욕망을 건드린 대통령 글쓰기인데, 부제목이 어떻게 되냐, 이제 리더가 되려면 자기 생각을 글로 옮길 줄 알아야 된다, 그 얘기거든요. 그래서 무조건 읽고 리뷰를 해보면 괜찮겠다 생각이 들어서 이제 구매를 했습니다. 직접 읽어본 거는 블로그에 이제 리뷰로 많이 올릴 것이고요. 이제 글쓰기 관련된 영상은 이제 또 따로 제작을 할 것이고요. 이제 마케팅 관련해서 새로운 거, 마케팅이랑 뭐 이제 성공하는 방법에 대해서 나온 책인데, 이 책, 이게 최고라고 생각해요. 그냥 읽지 않고 좀 훑어봤었는데 그냥 내용이 좋습니다. 이제 10가지 방법, 성공하는 10가지 방법에 대해서 나오는데 기업에 대한 성공 스토리랑 그런 걸 하는 거죠. 그래서 뭐 성장 경로가 뭐 몇 가지가, 10가지가 있는데 이 10가지에서 이제 이 경로로 성공한 기업을 예로 들어가지고 이렇게 하면 된다. 이거에 대한 얘기예요. 그래서 되게 좋습니다. 그렇잖아요. 이제 뭐 자서전 같은 것도 좋지만, 자서전도 좋지만 이제 이걸 정리를 해가지고 이렇게 책으로 엮어놨다는 게 좋죠. 네. Growth IQ, 그 다음에 Cashvertising. 이것도 소비자 심리에 대해서 알 수 있는 책이에요. 이것도 이게 인스타를 통해서 알았습니다. 정말 좋습니다. 그 다음에 이제 글쓰기, 마케팅이나 글쓰기라기보다는 이제 알았었을 때 저가 솔직히 요즘에 끌어당김 법칙이라고 알죠. 끌어당김 법칙이라 해서 리얼리티 트렌드서핑이라는 책이 있는데, 리얼리티 트렌드서핑은 이게 물리학자가 끌어당김의 법칙에 대해서 정확하게 얘기를 하는 건데, 이 물리 내용이 나와가지고 1편을 봤었을 때 뭔 내용이야 대체 이해가 안 가는 거예요. 그냥 그런 거 있잖아요. 이제 이론으로는 설명이 가능하지만 실제로는 보이지 않는다. 이 말도 안 되는, 이 미치는 그런 영역에 말도 안 되는 상대성 이론도 나오고 살짝 그거를 이제 끌어당김의 법칙이라는 그런 그 존재 자체를 물리학적이나 이런 걸로 설명을 하는 거예요. 그래서 굳이 내가 이것까지 알아야 하나, 과학적인 성공 비결을 이 러시아 물리학자의 시크릿 노트를 저 아직 다 읽진 않았지만 이제 1편을 좀 보면 조금 이거는 조금 좀 변태들이 있는 <laughs> 느낌이고요. 물론 좋긴 하겠다만 조금 공부를 하면 해보고 읽어보면 괜찮고요. 그 다음에 글쓰기 관련해서 카피에 대한 얘기도 있어요. 카피. 이거는 이제 카피가 제목 짓는 거랑 카피라이팅 같은 거 있잖아요. 이제 제목이나 뭐 이런 사람들이 클릭하기 좋은 클릭을 불러일으키는 그런 카피를 담아놓은 거예요. 이거 정말 좋아요. 그래서 이거 구매했고요. 구매한 게 너무 많아요. 막 다 쑤셔 넣는 거예요. 다 쑤셔 넣는 거예요.
네. 또 인스타에서 추천해 주시길래 읽어보려고 책을 봤는데 개인적으로 좋긴 해요. 좋긴 한데 그 베스트셀러란에서 이제 핑크 펭귄 있잖아요. 그거만큼 제일 좋은 게 없어요. 이것도 좋지만 처음 읽을 거면 그냥 핑크 펭귄을 봐라. 이거 보기에는. 이것도 좋긴 해요. 좋긴 하지만 핑크 펭귄을 보고 나서는 조금 감흥이 없을 것 같기도 해요. 핑크 펭귄 하여튼간 이거 읽는 것보다는 핑크 펭귄을 봐라. 이것도 마찬가지예요. 이거 카피 대전인데 이것도 카피 관련 책이고 실패를 많이 하는 경우죠. 이렇게 책을 사서. 그 다음에 자기계발서 개구리를 먹어라. 얘는 좋은 책입니다. 그래도 자기계발서를 많이 읽어서 사람들한테 중요한 것만 짜집기 해서 이제 글로 쓸 생각이라서 자기계발서도 사모아놨습니다. 사모아놨습니다. 그 다음에 설득의 심리학 다 모았어요. 근데 이거 언제 다 읽을까 <laughs> 싶죠. 근데 제가 여기에서 책을 읽을 때 좀 느낀 점이 뭐냐면, 이렇게 두꺼운 책은 연구 결과를 바탕으로 하기 때문에 연구 결과에 대한 내용은 굳이 읽지 말고 넘겨가면서 팩트 위주로 읽어주면 괜찮을 것 같아요. 결국에는 이제 글쓰기 양을 늘리기 위해서, 아니면 근거를 위해서 양을 늘렸었기 때문에 꼭 그렇게까지 정독을 할 필요는 없다. 그리고 제가 중고로 구매했었던 것도 있었는데, 신! 이거 이제 중고로 구매했는데 신도 정말 좋죠. 재밌습니다. 이거 다 알고 계시니까 신도 추석 때 보려고 들고 갔는데 스마트폰만 만지다 왔다. 네, 영상은 여기까지 하고요. 그냥 솔직히 다 이제 책에 대해서 소개를 했지만 이 구매한 것 중에서 진짜 제일 마음에 드는 거는, 제일 마음에 드는 거, 자기계발서 말고 좀 기대되는 거는 내 문장이 그렇게 이상한가요? 네. 이 책이에요, 이 책. 이 책이 가장 좋은 것 같아요. 이 책은 꼭 구매해서 글쓰기 하는 사람이면 꼭 구매해서 활용해보세요.